안녕하십니까. 저희는 딥러닝을 활용해서 소형 자율주행 차량을 개발하고자 하는 K01 팀의 김지민, 이해찬, 최헌재, 그리고 지금 발표를 하고 있는 저 최홍재입니다. 우선 발표의 간략한 순서를 말씀드리겠습니다. 먼저 연구 목표를 소개해드리고 그 뒤에 선행 연구로서 저희가 지금까지 조사해왔던 연구 내용을 소개한 뒤에 앞으로의 어떻게 연구를 해나갈지 간략한 계획도 소개하겠습니다. 우선 저희의 연구 주제입니다. 표지에서 보셨겠지만 저희의 연구 주제는 딥러닝을 활용해서 소형 자율주행차를 만드는 것이고요. 간단한 배경을 보자면 현재 많은 분들이 한 번쯤 보셨겠지만 자율주행은 크게 5단계로 나눌 수 있습니다. 첫 번째 운전자 보조부터 부분 자동화, 조건부 자율주행, 고등 자율주행, 그리고 운전자가 아예 필요 없는 완전 자율주행까지. 그러나 현재 2021년에 저희의 자율주행 수준은 3단계에 머물러 있습니다. 저희가 흔히 알고 있는 테슬라의 자율주행 시스템은 2.5단계고요. 올해가 아니고 작년이죠. 21년 3월에 일본의 혼다에서 제3단계 자율주행 차량을 내면서 이제 겨우 3단계에 있습니다. 저희 탐구의 목표는 딥러닝 그리고 아직 활용되지 못하고 있지만 꽤 각광받고 있는 주제인 End-to-End Autonomous Driving System을 이용해서 제5단계 완전 자율주행 시스템을 한번 스스로 구현해 보는 것입니다. 그래서 딥러닝을 활용해서 이런 자율주행 차량을 개발하고자 했고, 동키카라는 작은 RC카 같은 게 있습니다. 그것과 파이썬의 PyTorch 라이브러리를 활용해서 저희의 자율주행 차량을 만들어 보고자 합니다. 저희가 선행적으로 했던 연구 내용에 대해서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우선 인공지능, 머신러닝, 딥러닝, 그리고 CNN에 대한 개념을 한번 잡고 넘어가야 할 것 같습니다. 그래서 다음과 같은 표를 만들어 보았습니다. 우선 인공지능에 대한 개념부터 알아보고 넘어가겠습니다. 인공지능은 인간의 학습 능력, 추론 능력, 자각 능력을 인공지능으로 구현한 컴퓨터 과학의 세부 분야 중 하나입니다. 그런데 아직까지 지능이라고 보기에는 조금 무리가 있고, 그렇죠. 인공지능 하면은 저희가 요즘 떠올릴 수 있는 자율주행이나 그런 것들에서 인공지능이 활용되고 있습니다.
크게 인공지능 AI라는 큰 틀 안에 머신러닝이라는 한 분야가 있고요. 그 속에 딥러닝이 있으며 딥러닝의 종류로서 CNN 또는 MLP 또는 여러 가지의 이런 포함 관계가 있습니다. 인공지능은 특히 딥러닝은 기본적으로 이런 하나의 퍼셉트론으로 이루어져 있는데요. 이 퍼셉트론은 간단하게 입력 여러 개가 들어오면 뭐 출력이 나오는 식으로 이루어져 있는 간단한 뉴런입니다. 여기서 y는 x와 w에 대한 식으로 표현할 수가 있는데요. 여기서 w는 가중치이고 b는 편향이라고 부르는 것입니다. 이렇게 가중치가 클수록 해당 신호에 따라서 이 출력값에 영향이 가는 그런 부분이 더 커질 테니까 가중치가 클수록 해당 신호가 중요함을 뜻하죠. 예를 들어서 수능 퍼셉트론이 있다고 친다면 6월 모의고사, 9월 모의고사 성적이 수능 성적에 반씩 영향을 미친다고 칠 때 가중치 1번은 0.5, 가중치 2번도 0.5가 되겠고요. 수능에서 긴장해서 5점이 낮게 나온다고 가정을 한다면 편향은 마이너스 5가 되겠습니다. 이런 게 바로 퍼셉트론입니다. 또한 활성함수라는 것이 있는데요. 활성함수는 입력 신호의 총합을 출력 신호로 변환하는 함수입니다. 제가 앞에서 예시로 보여드린 퍼셉트론의 경우에는 활성함수가 step function, 계단 함수라는 것이고요. 특정 값보다 작으면 0, 크면 1을 출력하는 그런 함수입니다. 활성함수로는 step function 외에도 여러 개가 있고요. 과거에 자주 사용되는 sigmoid와 최근 각광받고 있는 ReLU가 있습니다. 그럼 머신러닝과 딥러닝의 차이점에 대해서 간단하게 알아볼까요? 머신러닝은 이렇게 입력층이 한 층 있고 출력층이 한 층 있습니다. 머신러닝은 이렇게 두 개의 층으로만 구성이 되어 있는데요. 그에 반해 머신러닝 속의 딥러닝은 이 입력층과 출력층 외에도 중간에 hidden layer가 수십 개, 수백 개 있을 수 있습니다. 이렇게 hidden layer가 여러 개 있을 수 있게 된다면 좀 더 고차원적인 그런 학습이 가능해지기 때문에 더 수준 높은 딥러닝 모델을 만들 수 있게 되는 것이죠. 그 다음에 forward propagation, 이건 순전파라는 것인데요. 그냥 어떻게 이 인공지능 퍼셉트론들이 작동되는지 알아보는 것입니다. 순전파는 이렇게 순방향으로 데이터가 전파가 되는 것이고요. 아까 말씀드렸던 이 각각의 가중치가 곱해지면서 은닉층 여러 개를 통과해서 출력층으로 나오게 되면 그 결과값이 나오는데 이 과정을 그냥 순전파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 다음에 model fitting, 인공지능을 한번 만들어 보셨던 분은 조금 익숙한 말일 수도 있는데요. Model fitting이란 데이터를 이용하여서 그 아까 말씀드렸던 퍼셉트론에 있어서 최적의 가중치 값을 찾는 것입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어떤 모델이 똑똑하고 어떤 모델이 멍청한지를 알아야 되는데요. 신경망 성능의 지표로서 저희는 오차를 사용하기로 했습니다. 예를 들어서 y는 ax 플러스 b라는 간단한 신경망이 있습니다. 이제 이 신경망에서 우리는 model fitting을 통해 a 값과 b 값을 찾아주어야 하는데요. 이때 이 오차 값이 크면 좀 정답과는 거리가 있는 신경망, 오차 값이 작으면 작을수록 정답과 가까운 신경망이라는 것을 바로 알 수 있고, 그렇기 때문에 저희는 이 오차 값을 낮추는 신경망의 a 값과 b 값을 찾아낼 수 있는 것입니다. 이 오차 값이 낮으면 낮을수록 더 똑똑한 신경망이라고 방금 말씀을 드렸는데요. 오차 값이 낮아지는 방향을 발견하는 방법이 바로 gradient descent, 경사하강법입니다. 미분값을 이용해서 더 낮은 값이 더 낮은 곳으로 아래로 내려가는 것을 찾는 것이 바로 경사하강법입니다. 이 경사하강법을 사용할 때 주의할 점으로는 이 미분값을 이용해서 낮은 그래프의 값이 낮은 곳으로 이동을 하다 보니 최소값이 아니라 극소값에 도달할 수 있다는 것인데요. 이 부분에 주의하면서 모델을 만들어야 하겠습니다. 이 외에도 데이터의 크기가 너무 크면 학습하는데 너무 오래 걸리기 때문에 Stochastic Gradient Descent라는 방식을 사용하기도 하고요. Backpropagation이라고 저희가 아까 gradient descent를 통해 낮은 오차값을 찾은 뒤 그 오차값을 매개 변수에 적용을 시켜서 더 정확한 모델을 만드는데 사용하는 것이 backpropagation 역전파법입니다. 이 역전파법에는 저희가 학교 수학 시간에 배운 친숙한 chain rule이 나오기도 합니다. 이렇게 간단하게 적용이 되는 것이죠. 이 외에도 학습 전에 미리 모델에 설정을 해줘야 하는 변수가 있는데요. learning rate나 아까 말씀드렸던 은닉층, hidden layer 개수, 이 외에도 노드 개수나 활성함수의 종류, mini batch의 크기, 학습 횟수인 epoch, 최적화 방법 등을 저희가 미리 선택해 주어야 하며 이는 데이터의 종류와 모델의 특성에 따라서 적당히 선택을 해줘야지만 완벽한 모델을 만들 수 있습니다. 그런데 저희는 딥러닝 중에서도 특히 CNN 네트워크라는 걸 사용할 겁니다. 제가 지금까지 말씀드린 거는 가장 기본적인 multi-layer perceptron, 즉 MLP에 대한 내용이었는데요. MLP의 경우에는 아까 그림에서도 잠시 보셨겠지만 이렇게 1차원적인 정보만을 받아서 결과값을 내게 됩니다. 그런데 저희가 그림을 분석할 때는 그냥 뭐 3,3 픽셀의 색깔이 빨간색이니까 이거는 케찹이다 이렇게 찾는 것이 아니고 이 부분에 있어서 케찹이 모양이 보이기 때문에 이건 케찹이다라고 찾을 수 있는 것이죠. 그렇게 특히 그림 등의 데이터는 주변 환경과의 패턴을 찾는 것이 중요한데 이 CNN 네트워크를 통해서 저희는 주변 환경의 데이터의 형상을 뽑아올 수 있게 됩니다. 그래서 데이터 형상을 유지하며 계층 간 정보를 전달하는 CNN 네트워크를 저희의 딥러닝 모델로서 활용해 보려고 합니다. CNN 네트워크의 특성은 이런 것들이 있고요. 너무 깊은 내용인 것 같으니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CNN 네트워크의 경우 이렇게 이미지를 잘라서 사용한 것이 아니라 이 주변 패턴들을 모두 알 수 있도록 뽑아내서 사용한다는 것을 특징으로 알아주셨으면 좋겠습니다. CNN 모델로 유명한 것으로는 AlexNet, VGG19, ResNet이 있는데요. 그 중에 저희는 ResNet과 VGG19를 한번 저희 실습 때 활용해 보기로 했습니다. 다음, 자율주행입니다. 현재 자율주행은 주로 modular 방식으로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Modular 방식이 뭐냐면 각 센서마다 각각의 인공지능 모델이 하나씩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각각 센서마다 이렇게 위치인식, 객체인지, 차선인식 등 하나하나의 일을 각각의 인공지능을 통해서 하고 거기서 나온 정보들을 모두 취합해서 중앙 제어기에서 경로 계획을 받아서 차량을 제어하게 되는 방식입니다. 그냥 쉽게 센서마다 인공지능이 하나씩 있는 걸 modular 방식이라고 알고 계시면 되겠습니다. 반면 현재 주목받고 있는 end-to-end는 그냥 각 센서가 따로 있고요. 이 센서를 전부 다 하나의 모델에 집어넣게 됩니다. 하나의 인공지능에. 그런 다음 이 안에서 아주 복잡한 과정을 거쳐서 결과값을 내게 되고요. 그거를 운전해서 활용하게 됩니다. 이 modular 방식과 end-to-end 방식은 각각의 장단점이 있습니다. 간단하게만 말씀드리자면 modular 방식은 현재 저희가 분석하기 편한 방식입니다. 왜 차량이 여기서 이런 판단을 내렸는지 각 센서 값을 통해서 바로 알 수 있기 때문이죠. 반면 end-to-end 방식은 이게 제대로 구현만 된다면 훨씬 더 낮은 계산량과 복잡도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활용하기가 더 좋고 싸지만 이 주행 방식에 대한 설명이 아직까지 어렵습니다. 모델에 대해서 완벽하게 연구가 끝나지 않았기 때문인데요. 따라서 이거를 현재 사람의 자동차에 이제 넣게 되면 사람의 목숨이 달린 일이기 때문에 아직은 좀 이르고 연구 단계에만 이르러 있습니다.
앞으로의 저희의 연구 계획입니다. 이게 저희의 일정표인데요. 아까 처음에 보여드렸던 VGG16이나 ResNet 등을 코드 실습이랑 이론 학습을 하게 되고요. 그 다음에 여러 코드 실습 그리고 랩실 방문을 거쳐서 저희의 그 donkey car 결과물을 만들어내게 되고 결과 보고서를 작성해서 1월 19일 결과 발표회를 할 예정입니다. 이론 공부는 아마 주로 이 현대 NGV, 현대에서 자율주행 쪽을 특히 연구하고 있는 현대 NGV라는 곳에서 제공하는 인터넷 강의를 통해서 이 이론적 공부를 하게 될 예정이고요. 저희는 이렇게 자율주행에서 사용할 수 있는 다양한 센서들 중에서 특히 카메라를 사용해서 주행 테스트만 하려고 합니다. 뭐 그 헤드라이트를 켰다 껐다거나 그런 등의 다양한 자율주행도 있지만 저희는 소형 자율주행 자동차를 만드는 특성상 카메라만을 활용해서 이 주행 자율주행을 구현하는 것에 중점을 두려고 합니다. 이렇게 특히 딥러닝을 활용하고요. 카메라를 통해서 차선 인식이나 신호등을 인식하게 되고 그에 따라 알맞은 판단을 내려서 자율주행을 구현해 보고자 합니다. 감사합니다.